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예, 안녕하세요. 환희아빠입니다. 저희 영상 찍기 전에 잠깐 웃긴 일이 있어가지고, 저희 아우토하임, 저희 본사 지점, 저희 아우토하임 이용해주시는 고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용해주시는 고객님들 덕분에 저희 아우토하임 본사나 지점이 바빠요. 일이 항상 일도 바쁘고 작업할 것도 밀려있고, 감사합니다. 믿고 찾아주시는 만큼 저희가 항상 퀄리티 있는 작업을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고, 더 좋은 제품 개발을 위해서도 노력하도록 할게요. 예, 지금 보고 계시는 차는 팰리세이드죠? 팰리세이드. 뭐 남바가 인판 신차로 탁송이 들어와서 저희가 검수 작업을 다 끝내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판을 뗐는데 팰리세이드 엄청나게 팔리는 차입니다. 뭐 저도 가끔은 이렇게 타보면 하나 사고 싶은. 요거는 이 팰리세이드 차는 저희가 탁송이 들어와서 뭐 신차 검수, 썬팅, 뭐 각종 블랙박스부터 이런 것들, 그리고 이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 작업, 방음 작업 등등등 이러한 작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보여드릴 거는 세라믹 팰리세이드에 시공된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코팅 방청 작업, 방음 작업 시공된 거 보여드릴 건데, 일단 보면서 얘기해 드릴게요. 세라믹이라고 이름 붙여 파는 제품들이 다 똑같은 거 아닙니다. 저희 아우토하임에서 나가는 세라믹 오리지널은 세라믹 베이스에 우레탄이 들어가 있어요. 방음도 같이 돼요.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방수, 방청 작업이 방수 기능이 기가 막힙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번 시공하면은 이상 없이 쭉 가는 거예요. 간혹 저희가 1년 있다, 2년 있다, 3년 있다가 점검 받으러 오시는 차주님들이 있으신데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세라믹이라는 이름이 붙어서 판매가 되는 제품들 내 90%는 뭐다? 건축용 수성 페인트다. 그게. 환희 아빠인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있는 그대로 얘기해드려요. 있는 그대로. 팩트. 90% 이상이 건축용 수성 페인트다. 물론 뭐 그런 걸로 이렇게 시공할 수 있어요. 색깔 비슷하게 맞춰서 시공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건축용 수성 페인트는 방수 기능이 약해요. 방청제의 방수 기능이 약하면 어떻게 돼요? 물을 먹겠죠, 이쪽으로. 물이 비가 오고, 지금 오늘 밖에 지금 눈 오고 있어요. 이게 제 느낌상은 첫눈은 아닌데 저희가 실질적으로 느끼는 건 첫눈 같아요. 눈이 오고 있는데 이제 염화칼슘도 뿌릴 거 아니에요? 세차하고 비 맞고 뭐 염화칼슘 뿌리고 그러면 이쪽으로 막 묻겠죠? 그럼 얘가 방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 면으로 물을 먹거나 염화칼슘을 먹거나 하면 안 되겠죠. 왜? 이 안쪽은 뭐예요? 시공한 면 안은 스틸이잖아요.
물을 먹으면 100% 녹이 납니다. 왜? 이게 언제 빠질 건데, 물이. 여기 면으로 물을 먹어서 이게 언제 빠질 건데? 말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방청제는 방수 기능이 무조건 돼야 된다. 무조건 필수. 필수. 무조건 방수 기능이 돼야 되는데 세라믹이라고 팔리는 제품의 90% 이상, 90% 넘을 거예요 아마. 90% 이상은 세라믹 뭐 땡땡땡 세라믹 막 이름 붙여서 팔아요, 업체들이. 근데 그 대부분의 90% 이상의 그 제품들이 물건을 받아서 쓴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물건들이 거의 어떤 거냐? 건축용으로 쓰이는 수성 페인트, 뺑기다. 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품 선택할 때는 잘 선택하셔야 된다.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 방청 작업, 방음 작업은 어디요? 아우토하임. 한번 볼게요. 여기. 뭐 어차피 저희가 올려드린 영상 굉장히 많이 봤을 거예요. 시공면 한번 보세요. 시공면 이런 거 보세요. 아니, 도자기가, 도자기. 실제 도자기 같아요. 도자기 같아요. 도자기야. 하부 전체를 이렇게 시공을 해놔야 돼요. 얘는 방수 처리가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비가 오거나 염화칼슘, 오늘처럼 눈이 오고 염화칼슘이 때려 달라서 막 달리다 보면 막 여기 묻고 때려 붓고 막 해도 방수 처리가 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이쪽 이렇게 안쪽 물구멍들 안에는 저희가 이너왁스 작업을 해놔요. 이거 뭐예요? 이너왁스예요. 액체 방청제. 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상식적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물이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너왁스 작업으로 싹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이너왁스 이 안쪽에 물이 들어가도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이런 거 보세요. 이 안쪽이 통 비어 있단 말이에요. 저희가 쭉 이너왁스를 채워놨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 안에서 이 뒤로 오면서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지금 장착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여기 한번 볼게요. 머플러랑 이렇게 방열판 장착한 거예요. 이 안쪽까지 전부 다 시공이 된 거고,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 이거는 현대차에서 시공해서 나온 거예요. 현대차. 실리콘, 우레탄. 요거 발라서 나온 거예요. 근데 화면 보시면 전체가 발라진 게 어디, <laughs> 발라진 게 아니라 어디예요? 요만큼. 요만큼. 여기도 이렇게가 아니라 요만큼. 여기도 요만큼. 안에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앞으로는 개선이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차가 5천만 원이죠. 차가. 팰리세이드 뭐 4,500만 원, 4천만 원부터 5천만 원대까지잖아요. 두 대면 1억입니다. 아, 하부에 여기 우레탄으로 촥 발라서 나오면 얼마나 좋아요. 부식도 안 나고 방음 처리도 잘 되고. 왜 현대만 이러냐고. <laughs> 현대기아만. 물론 모든 제조사가 다 발라 나오는 건 아니에요. 거의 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근데 현대기아가 우리나라에서 차량 판매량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좀 소비자의 마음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런 거 다 돼서 나오면 저희 그래도 먹고 살 수 있어요. 필름 작업이라든지 썬팅, PPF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이거 안 해도 됩니다.
응? 근데 처음부터 해서 나오면 더 좋았을 걸. 왜? 저도 현대 소비자니까. 현기차 소비자입니다. 저도 고객이에요, 고객. 그래서 요만큼씩만 발라져 있다. 아, 요만큼씩 발라져 있는 이유는 이런 데는 안 발라져 있잖아요. 없잖아요. 근데 이만큼 발라져 있는 이유는 얘가 뒤쪽 트렁크인데 이쪽이 부식나서 주저앉으면 안 돼요. 그런 부분만 이렇게 발라놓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얍삽한 거죠, 얍삽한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머플러 코팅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세요. 머플러 코팅 해주냐 안 해주냐, 어떤 곳은 여기다 뭐 페인트 발라준다 하는데 머플러 코팅 하지 마세요. 정말 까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머플러 코팅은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여기에다가 내열성 페인트나 알루미늄 코팅, 아연 코팅을 해놓으면 얘 머플러가 항상 이 온도가 아니잖아요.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주행을 하고 시동을 걸고 주행을 하면 손으로 못 만집니다. 이거 그냥 손 달라붙어요. 온도가 어마어마해요. 근데 이 코팅을 해놓으면 VOC가 발생되는데 그게 발암물질이란 말이에요. 유기성 화합물. 근데 그 냄새가 실내로 들어와요. 생각을 해보세요. 발암물질, 주행을 하는데 발암물질 그 냄새가 실내로 들어온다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심각한 문제죠. 머플러 코팅 하지 마세요. 정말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정말 하시려면은 이런 데 있죠. 용접 부위. 이런 데 이거 보이세요? 요거 지금 이어놨잖아요. 관하고 소음 그 중통하고 이거 이어놨잖아요. 요런 데만 이렇게 하세요. 요런 데만. <laughs> 근데 요것도 사실 크게 의미는 없어요. 왜냐면 과거처럼 머플러가 1년, 2년 탔다고 해서 나가거나 뭐 예를 들어서 엔진 소음기, 중통 이게 나가거나 그러지 않아요. 과거에 몇 년 타면 저런 앞에 있는 촉매도 나가고 했잖아요. 요즘 촉매도 잘 안 나갑니다. 안 나가요. 그 머플러 코팅은 혹시라도 얼어서 터질 수는 있어요. 소렌토였나요? 소렌토? 얼어서 터져가지고 여기 구멍 내주고 했었는데 뭐 웃자는 소리지만 머플러 코팅은 정말 권장드리지 않고, 이 하부를 보시면 세라믹 오리지널로 시공해 놓으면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제조사에서 이렇게 시공해서 나온 것처럼 저희가 작업을 하면서 작업 시간이 보통 한 8시간 이렇게 소요가 되는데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해서 대충 중간 과정 빼먹고 이러지 않습니다. 작업 공정이 1번부터 10번까지 있으면 차량 입구부터 출구까지 시간이 좀 늦더라도 공정 다 지키고 매뉴얼대로 다 지킵니다. 그래야 이러한 퀄리티가 나오는 거지, 저희가 바쁘다라고 해서 대충 뭐 이런, 고객이 안 보니까 이런 거 떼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없어요. 저희 혹시라도 아우토하임 저희 본사가 아니라 지점에서 그렇게 시공 매뉴얼을 안 지킨다라든지 중간 과정을 빼먹다고 걸리면은 저희가 폐점 조치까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아우토하임은 정직한 아우토하임, 믿고 맡기셔도 되는 아우토하임. 시공 과정 다 지킵니다. 시간이 늦더라도.
보니까 마스킹 안 뗐네. 마스킹 하나 안 뗐네. 저희가 어차피 지금 마스킹 제거만 해놓은 상태라 이런 건 저희가 다 확인해요. 혹시라도 이 해당 영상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희 영상의 댓글이라든지 홈페이지에 남겨주시면 또 정성껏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고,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저희 차량을 구매해서 내가 차량을 1년, 2년 탈 거면 언더 작업, 방청 작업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 1년, 2년 타고 차 팔 거면, 예를 들어 3년 안에 자동차 팔 거면 할 필요 없죠. 이 다음 사람이 중고차 사는 사람이 해야죠. 근데 예를 들어서 차량을 구매해서 내가 5년 이상 차량을 주행을 할 거고 오래오래 이 차량을 유지를 할 거다라고 하시면 꼭 해놓으시길 바랍니다. 어설프게 하는 거 말고 저희 아우토하임에서 세라믹 오리지널, 세라믹 카본 이런 제품으로 제대로 시공해놨을 때 3년, 5년, 7년, 10년이 가도 하부가 이렇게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할게요. 감사합니다.